가자. 지하 단지. <coughs> 연구를 해야 될 거는 내가 능력을 쓴 다음에 사물이 표시되는 것보다 더 멀리에 있어, 멀리 있다는 것? 그것을 생각을 해야 돼. 사이드 미러임 진짜로. 저게 이게 생각보다 멀리 있기 때문에 능력을 빨리 풀으라는 얘기였어요. 동선 개판. 그러니까 저거를 때린, 때릴 수 있다고 착각하고 가면은 못 때려. 여기서 원감에다가 사람 본 거 좋고, 능력으로 때리고 그래서 환자 하나 더. 아끼네요, 환자를 잡고. 죽었죠 이거. 영 점 일 초라. 아, 이렇게 저거 하는 거지? 빡세게 도네. 오케이, 확인. 너, 너무 그 안 보고 돌았다 이번 건. 상대 왜 보고 돌았어야 되는데. 자기 쫓아달라 그러는 거거든. 이거를 쫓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애들 위치 파악용으로 한번 쓰자.
한 번에 가서. 왜 안 나가나? 내가 왔는데. 미쳐가지고 말이야. 함성 치고 업어서 원감 치고 하면은 사십오 퍼센트 됐네. 백 퍼센트가. 이거 칼질 끝났죠? 그래서 맞아, 한 대 맞으면서 돌렸어야지. 하얀 갈고리가 아니라 여기다 걸어서 더 수비적으로 걸고 앞으로 쭉 뛰었을 텐데 능력으로 찍으러 가자고. 이렇게 풀고 위에서 지금 제이크가 살리러 왔네. 왜? 뭐 문제 있어요? 처음부터 제이크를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얘를 죽이려고 했죠. 본인은 제이크를 막아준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본인이 쫓기는 거예요. 착각입니다. 착각. 저게 전형적인 착각이에요. 자, 너무 빨리 때렸네. <clears throat> 어, 데드하드. 저 위치 바꿔? 뭔가 시원시원해 보이죠? 여기도 얼마 안 돌아갔네. 저 끝에 돌리고 있네. 그러면 저 맵 끝에, 저기 끝에. 워! 워! 워워워워워워워. 잘 가시고.
원감 한 번 더 들어가서 마지막 원감까지 들어갔고 저 끝. 저거 돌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. 지금 메인 발전기들은 다 포기해버렸고요, 애들이. 까마귀 난 거 보니까 앞에 사람 있네. 이거 돌리고 있었네. 맞죠, 내 말이. 오발전기 지키고 싶었으면은 저거 잡으면 되는데, 그래서 게임 끝내버리려고. 여기 있네. 거기 갇혀있으면 죽어요. 워 한번 해주고 워 의지를 잃었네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. 마음이 꺾였어요, 한번. 런구한테 이렇게 쳐맞으면은 마음 많이 꺾여. 진짜 많이 꺾여요.
미션 성공.
살구엄니 이만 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통은 이제 두 가지인데 정말 그냥 꺾여서 무력해지는 경우가 일 번이고요. 이 번이 팀 탓하는 거예요. 인간은 자기 방어 기제가 있어가지고 나는 잘했는데 팀원 때문에 졌다고 자기 방어하는 거예요. 롤도 그런 거 많음. 아유, 좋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둥둥둥 두두둥. 아이, 맛있다. 아, 근데 인간으로서 살아갈 때 그런 자기 방어 기제가 없으면 우리 살기 힘들걸? 쉽지 않을걸? 런구 개 좋아요? 이거 뭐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뭐 하지 마 진짜. 런구는 보고 따라하는 거 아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야 이거 아니 뭐 백, 백, 백칠십칠이었어요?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두들겨 맞았냐?
방 생각은 아닐 것 같아. 올킬 할 것 같은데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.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. 이 메커니즘적으로 완벽한 이런 걸 만들고 싶은데 애드온이 너무 안 좋다. 상향, 아, 이게 괜찮았는데. 근데 사실 학지훈이 더 상향받으면 좀 문제가 있어요. 사 점 육으로 따라잡으면서 능력까지 척척척척 엄청 빨리 던지면은 솔직히 그 당하는 입장에서 피할 수 없는데, 피, 그러니까 판자를 쓰려고 하면은 단검을 쳐맞고 판자를 안 쓰면은 평타에 맞아 죽고 이런 가불기가 형성이 돼가지고 상대하는 입장에서 불쾌할 수밖에 없거든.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너프를 해주는 게 맞긴 한데 또 반동 삭제되는 탐퍼짐 없어지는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대로 상향만 해놨으면은 또 문제가 있었긴 할 거야. 근데, 근데 너무 캐릭터 개성을 좀 죽여놨네. 맛이 없네요. 여기 한 명? 아, 네대 맞췄는데. 참나. 걸고 잠깐만 멈춰봐. 장전하면서 여기가 돌아간 곳이구만. 오케이, 깜상 치고 tunneling 안 할게요. 들고 다시 원감. 그 친구의 실패는 메인 이벤트가 너무 느려졌어요. 좋아요.
이속 영 점 사육 증가! 아, 아, 이것도 평타 쳤으면 됐지. 좋아, 좋아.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좋아진 건 맞아요, 님들아. 좋아졌어. 그러니까 이게 사 점 사여가지고 되게 엄청 손해보는 구간이 있었을 건데 그거를 손해를 보니까 이런 것도 거리 좁히는 게, 그러니까 따라잡으면 죽일 수 있어요. 근데 거리 좁히는 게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, 얘가 구려가지고. 근데 거리 좁히는 게 쉬워졌잖아. 그러니까 이제 상향인 거지. 그러니까 여기 좁혀져가지고 단검을 던지는 거는 옛날부터 문제가 아니었어. 그냥 그 각이 따라잡는 각이 안 나오는 곳이 옛날부터 약점인 거죠. 예를 들어서 짝집 같은 데 있잖아. 메인 이벤트 이거 속도 이것도 느려져가지고 이것도 안습이야.
그래, 이거야.
그래 이거야. 뭘 피한 거니? 아 이거 더럽게 한 대도 안 맞네. 두 대 남았거든? 그러니까 이게 내리면은 단검에 죽고 안 내리니까 평타에 죽잖아. 이거 옛날이었으면 일억 바퀴 돌았어야 됐어. 난 이게 상향이라고 보는 거임. 그러니까 분명히 강점도 많이 지워졌지만 약점 없, 님들 원래 게임 같은 거 할 때 강점 지우는 거보다 강점이 더 세지는 거보다 약점이 약해지는 게 훨씬 이득인 거 알아요? 약점을 보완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. 강점을 더 세게 하는, 만드는 것보다.
그냥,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야. 그리고 너 왜 지하에 있니? <clears throat> 찾았다. <laughs> 팔찌가 아니라 저기 파로마라고 보는 게 합당하지 않을까요? 아이고, 이거 또 아무것도 안 하고 발, 발전기 다 돌렸나? 뭐 죽여달라는 거죠. 아, 칼 즉, 직접 보여줘야겠다. 자, 간다. 헛, 차, 헛, 헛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왜 초반에 대사 안 치냐? 이거 씨, 이것도 유저한테 치게끔 만들어 놓고 나한테 돈을 줘. 그럴 거면 더빙비를. 새끼들 이거 일 하나도 안 달라 그래. 더빙 개쩐다고? 쟤 옛날부터 학지운 목소리 비슷하다 그랬어. 여기 있네. 그걸 그냥 너무 어떡하나. 이거, 이거 완전 초보 아니야 이거. 세대에 맞추면은 이렇게 이속이 빨라지거든요. 그럼 저는 일 점 몇이 빨라진 상태로 따라갈 수가 있다. 오케이, 네 대, 네 대 사 퍼 증가. 평타살인마가 간다! 어때? <laughs> 어때? 아이씨, 대단. 이건 생각 못했네. 간다. 아! 아, 왜 얘 직처야? 나 얘 안 걸래.
그래, 이거야.
그래, 이거야.
천천히. <laughs> 이속이 계속 빨라지죠? 여기 막혔는데. 뭐, 뭐, 뭐 거기 막혔어 이 새끼야. 걸고. 여기 말고 더 많이 돌아간 데가 있네. 저기겠지 뭐. 좀 하고 가자. 뭘 데드하디요. 마지막으로 이 픽 잡으면 끝인데 이 픽 여기 있을 거거든? 여길 거예요. 아니 그거 무슨 장난해? 야! 야 그게 숨은 거냐고. 사람 바보로 하나. 아니네, 이거 직처해도 되겠네요. 끝이네. 이 녀석. 자, 간다. 헛. 감사합니다. 자, 간다. 간다. 간다.
좋아. 좋아. 이 분위기가 좋아. 정말 맛있어. 너와 춤추고 싶어. 붐바야. 이완영이 이 새끼 숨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 이거 신고한 거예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계속 숨어 다녔어. 여기 있다. 까마귀 날았죠 여기. 예, 앞에 소리 지르겠네. 삼, 이, 일. 쭉 뛰었네 그냥. 아이씨 새끼 이거. 자, 이렇게 세대 맞추면은 맞춘 수만큼 빨라지거든. 그 이걸로 빨리 가서 까꿍. 마지막이다. 좋아요. 여기 있다. 끝났다. 대박. 대박. 자, 간다.
감사합니다. 연출 좋았다. 아, 간다. 헛, 차, 헛, 헛. 아, 감사합니다. 둥둥둥두루둥. 다른 미션이랑 같이 해도 된 뭐가 됐든 올즉셔 가져가겠습니다. 이번에 성공했네요.
미션 성공.
오케이, 미션 성공. Nice final animation. <clears throat> Nice final animation.
미션 성공.
아, 살구한테, 아, 친구한테 속아서 살구님 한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객 만족도 최상. 그러게. <clears throat>